제주도다. 우와. 세석이드. 타르트.
대설주의.
대설주의보. 근데 이런 날에도 비행기 뜰 수 있는 거 맞아?
잘 모르겠어. 오늘
결국엔 결혼.
몇 시로 해? 아까 몇 시에 도착한다고? 비행기가?
5시 55분, 6시쯤?
6시 반.
돼지, 우리 지금 어디 가는 중?
군산 어디 가지? 군산공항?
응, 군산공항.
나 군산 휴게소라고 할 뻔.
<laughs> 왜 군산으로 가죠?
결항 나서요.
오히려 좋아. 군산 여행, 제주도 여행 둘 다 해.
그지?
휴게소에 아점 먹으러 왔는데 돼지 쓰러짐. 군산공항.
아니 무슨 휴게소보다 작은데?
<laughs> 저 멀리 보이는 비행기 날개? 꼬리? 어쩌다 보니 군산에 도착. 어? 우리 왜 군산이야?
청주에서 결항돼서.
왜 청주 아니야?
그러게.
제주도다. 셔틀 완전 잘 돼 있어.
응?
나오자마자 바로 밥 먹으러 오기. 진짜 우리 오늘 한 일이 나가서 어?
기다리기. 기다리기 운전하기 하기. 안 보이죠?
우왕. 돼지는 비빔, 이건 고기, 나는 그냥 고기국수.
뭐 봅시다.
먹어봅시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응.
헐, 짱 귀여운 거 많아.
와. 돌 인형이야.
까만 크림 프라푸치노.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응?
500m 앞 한라대학 방면 좌회전입니다.
완전 흑임자네.
그래? 맛있어?
300m 앞 한라대학 방면 좌회전입니다. 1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드디어 숙소에 도착! 일단 화장실은 간 채영이를 대신에 혼자서 룸투어. 있을 거는 다 있는데 어차피 우리는 오늘 <laughs> 의도치 않게 잠만 자야 할 듯. 이렇게 2층에 침대. 만족. 일단은. 일단 제일 만족스러운 건 입구에 화장대가 있다는 거. 예. 우왕. 밖에 자쿠지도 있는데 추워서 못 씀. 바다도 너무 이쁘다. 나가기 전 마지막.
스피커가 좋아. 일광욕 중이니?
귀여워.
안녕.
패션쇼하는 곰돌이들. 패션쇼 준비하는 곰돌이들.
와, 누구야 이거?
결혼하는 테디베어.
짱 크다. 누나 가서 서봐.
엄청 커. 다 안 찍혀, 가로로.
그러니까.
Well, it's one for the money, two for the show, three to get ready. Now go, cat, go.
아까 주차장에서 본 고양이. 관심도 없음.
맞아?
응. 아이고, 아이고. 풍경이 진짜 예쁘다. 맛있어?
응.
엄청 크다, 그치? 오. <laughs> 몸개그해? 맛있어?
응.
너무 예쁘다. 바다 봐, 너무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해. 바로 앞에 있는 부젤라또.
너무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먹어봐.
이거 봐. 여러 가지 맛. 여기는 한라봉이랑 파인애플. 세석가. 내 맘이야.
예쁘다. 예쁘다. 우와.
맛있어?
우와.
진짜 맛있어?
완전 그냥 생과일이야. 맛있지?
우와! 응.
진짜 찐 찐 착즙.
맛있다, 맛있다. 응. 히. 레몬 뮤지엄에 도착. 레몬 아이스크림이랑 레모네이드.
우리 오늘 음료수 먹고 또 음료수 먹고 음료수 먹고 음료수 먹고 음료수 먹는 것 같아. 그치?
그랬네.
카페 갔다 왔는데 다시 카페. 칸나 타르트. 다음에 기회 되면 먹고 가고 싶다, 그치? 제일 우리가 기대했던 숙소 귤림재.
진짜 아담하고 깔끔하다.
그니까.
아, 냄새도 좋아.
향도 너무 좋다. 일단 여기가 간단하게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옷걸이도 있고 일단 냄새가 너무 좋고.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우리 개인 공간이야?
어. 자, 다 쉬고 흑돼지 먹으러 가자.
Let's go!
돼지가 찾은 곳으로 흑돼지 먹으러 왔어요. 계란찜 짱 크다, 그치?
먼저 먹어.
너무 맛있겠다.
와, 근데 계란찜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부드럽다.
이때까지 먹은 계란찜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난 두 번째.
첫 번째 어디?
엄마.
와.
돼지. 나 찍는 걸 까먹었어.
그래?
처음 먹는 것처럼 먹어봐.
여기 명란에다가 와사비.
맛있어?